자, 여러분 녹화를 켰습니다. 이야, 이야.
에 유성의 미니게임 아니를 무식해.
포탑을 소환합니다.
오늘은 포트리스 에임 대회 하는 날.
표적? 표적이 되는 포탑을 소환을 하고 그거를 몇 방 만에 킬을 내느냐. 다 기본 탄으로만 쏠 거예요, 마플님. 특수탄 없어요.
저 그냥 기본탄으로 한 방에 다 맞출 거예요. 저.
오케이, 좋아요.
또 허세를 오지게 떨어버리는 마플.
자세된 만큼 잘 맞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소환해서 할 거고요. 누구부터 할까?
야, 너 먼저 해.
유성부터 하죠?
아, 일 등 못할 거라는 건 굉장히 사실이니까요.
팀샐러드엔 경로우대 따위는 없다.
제가
그냥 에메랄드 블럭에
포물선으로?
오, 오케이. 어, 저기다.
서가지고.
일단 표적 위치부터 확인해준다.
이 그죠?
아님.
쏘세요.
아, 한 발.
개같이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에.
빗나갔다. 다음 샷.
나랑 보이는 게 다른가 봐.
어, 그런가 봐.
어, 너무 멀리 했어.
음, 너무 멀리.
바로 이어서 쏜다.
너무 말고 두 발.
세 발. 오케이!
오.
오.
네 발.
형이 못 쏘니까 오지게 좋아하는 동생들.
다섯 발. 아씨.
직원 존나 마렵다.
여섯 발. 오!
아!
일곱 발. 예!
아!
데미지 일 뭐야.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일, 일이 들어갔어.
아! 여덟 발.
아, 어.
어?
저거 공중에 떠 있는데 저거 이제
어?
아홉 발.
아, 됐다.
와!
아, 아홉 발이면 너무 허접인데?
아홉 발.
바로 업보로 조져버리는 마플.
아홉 발이면 진짜 너무 허접인데?
다음 차례는
파크모 가자.
파크모르?
파크모.
나?
거기 올라가서 그럼 우클릭 하시면 되고. 아, 내 거 치워줄게.
비경계 대상 일 호다.
대포 치워주세요.
누가 치워줘.
유성이 아홉 발이거든? 솔직히 너무 허접이거든, 아홉 발은?
너 아홉 발 너무 진짜.
뒤진다. 십 배속인데 조준만 하루종일하는 파크모. 쏘세요.
응, 안 돼? 응, 기모찌? 응, 안 돼?
<laughs> 겁나
개멀어.
어, 많이 머네.
말리 쐈어.
아니, 위에서 보면서 쏘는 게 나아요. 어. 두 발. 어, 나보다 감을 빨리 잡을 것 같은데?
어, 둘.
아니네.
어, 잠깐만.
라고 할 뻔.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발.
네 발.
야, 뭐야?
네.
다섯
아,
아,
발.
막힌다.
파크모!
아, 막힌다.
여섯 발.
아, 막힌다.
<laughs> 일곱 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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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아, 잠깐 너무 멀리 쐈어.
근데 안 터졌고?
너무 멀리.
아, 나이스.
파크모가 못하는 게 이렇게 기쁠 수가 없다.
나랑 동점 확정. 아, 동점!
아, 아홉 발인가?
오케이. 여덟 발, 여,
아,
현실 부정
여덟 발 아니야?
아홉 발, 아홉 발, 아홉 발.
조져버리는 파크모. 파하다 추크모.
아홉 발 진짜 너무 허접인데? 아, 진짜
매번 업보 오지게 쌓는 마플.
아니, 나 처음에 저기
오반데?
못하면 직업 명치의 확정이다.
업보를 좀 빡세게 싼 거 있긴 하거든요.
아, 그래, 저 한 방에 터뜨릴 거라서.
이번엔 귀여운 꾸몽 차례.
그래서 유성 나 아홉 발씩 나왔죠?
아니야. 오.
어?
음.
지음망.
방향은 맞는데. 어?
오버했다, 오버했다. 두 발.
음, 과정이 다 비슷해. 오? 오, 오.
어우, 지붕에
오, 얘는
오.
막혔고.
약간 위로 피해 가려고 하는데?
앞에 원숭이 둘과 다르게
네 발.
어, 아니야.
머리를 쓰는 꾸몽.
살짝 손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어 지금.
다섯 발.
아, 아, 지금 무섭죠? 아, 아홉 발은 안 되는데.
여섯 발.
지금, 지금 꾸몽 무섭.
아니 뭐해.
일곱.
이게 일곱 발, 이게 여덟 발째야?
어, 너무 멀대.
여덟.
어?
지금 쏘면 아홉 발.
아, 큰일 났죠?
큰일 났죠?
자, 아홉 발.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팀샐 녹화는 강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
열한 발.
열한.
눈 감고 발로 쏴도 이렇게 쏘긴 힘들 게 분명하다.
지는데 이거?
스무 발.
따, 땅에 파여가지고.
스물. 그니까.
아, 스물한 발.
오, 스물하나.
존나 잘해.
존나 못해.
야, 마플 조용해, 너와.
예.
<laughs> 너, 너 큰일 났어, 이제.
인생은 실전이다. 애송이.
할 수 있어.
요 정도만 쏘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치. 자, 한 발.
알았어.
하는 꼬라지 보니
하나.
에이, 감 잡겠지.
직원은 확정인 듯하다.
두 발. 오, 오!
빵!
둘.
야, 진짜 되겠는데? 세 발?
빵!
오!
아!
오, 세 발.
자, 네 발째예요, 이제 네 발. 오!
원래 확실하지
오!
네 발.
않으면 입 털지 말라는 조상들의 명언이 있다.
다섯 발.
이야!
야, 여섯 발! 야, 일단 해, 일단 해.
아니 근데 아홉 발만 안 넘으면 되잖아.
자.
아홉 발만.
그래, 그래, 일단 해봐. 자, 여섯 발.
이쿨!
법보청산 각식에 나왔다.
일곱 발. 어, 가라!
라고 할 뻔. 한 방에 끝낸다면서 일곱 발을 쏜 마플.
아, 야, 다행이긴 하네.
야,
용 못하죠? 용 못하죠?
그래도 제일 잘 쏴서 직원은 봉인해야 한다.
야, 한 발만 더 쏴봤어 봐. 너는 그냥 끝나는 거였어, 너.
교수님, 저 스물한 발은 쓰지 말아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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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아, 스물한 발이요? 아, 저 버그예요.
인천을 호령했던 불주먹 구멍에게 도발
아, 버그지, 저거.
예, 진짜 스물한 발일 리가 없잖아요.
조지는 마플.
버그죠.
아, 버그구나.
존나 잘해.
존나 못 구독 좋아요 부탁.
아, 녹화 껐어.